네,
아, 네, 그 월세 천오백칠십 물건 보고 전화, 전화드렸거든요.
네,
어, 그 단독주택인데 이거 게스트하우스로도 사용할 수 있나요?
네. 쉐어하우스? 네?
네네, 뭐.
제가 그 사진 보내준 거 아니에요?
어, 아니요, 저는 받은,
안 보내줬어요? 누가 또 쉐어하우스 찾길래.
네, 오늘 한번 볼 수 있나요? 혹시 그 빈집이면 제가
볼 수 있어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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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했네. 싹 하고 있는데 여기는 청소 안 하고 이건 문을 이건 열지 말고 옛날에 저기 뭐 여기는 이제 창고로 쓰라고 이렇게 해놨네.
음, 이거는 창고로 쓰는 거. 음, 아, 그, 그 화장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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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신발 벗고 들어가. 가서 쫙 벗고.
음, 여기, 음, 방이 엄청 많네. 벽지를 이번에 하신 거예요?
네.
음.
야, 여기 창고 단독 창고는 저기 깨끗하게 채워놨고 대문 딱 뺑기치겠네. 응, 뺑기치고. 그렇지. 어, 근데 여기 옛날 화장실 마당에 있는 화장실 안 건드려. 여기 창고 깨끗하게 해서 저기 대문도 야 뺑기치라니까 훨씬 낫다.
지하 창고예요?
응, 지하 창고.
음. 네, 잘 봤습니다.
잘 봤어?
네.
음. 근데 벽이 조금 물컹물컹하던데?
어. 어디가 그 방에 이렇게 저기 한 거?
저 방 벽이. 응. 응.
집 많은 사람들인데 쉐어하우스는 조금 좀, 좀 그렇다, 그치?
음. 뭐, 집이 나쁘진 않은데
집 많은 사람 살림하는 거. 어.
그 아까 저 울컥울컥 하는 거랑 주차장이 조금.
옆집이, 옆집이 되게
음, 맞아. 여기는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되고.
거기는, 거기는 위험해.
음, 음.
어차피 사용하지 말게.
음, 음. 왜? 무너질까봐?
아니, <laughs> 무너지는 게 아니라 턱, 턱이 보호대가 없잖아.
아.
위험한.
이 창고. 내부 방향.
이거를 저기 뭐냐면 복, 복귀를 해놓는 조건으로.
응. 아, 복구해놓는 조건으로?
복구를.
음.
화장실 깨끗하지.
음, 음.
여기가 양갱통인 같아.
음. 바퀴벌레 죽었긴 한데 밖에서 들어온 바퀴벌레.
아, 바퀴벌레 엄청 크네.
음.
깨끗하게 해놨다. 다 이중창인가?
이중
아, 인공지능.
복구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뭐 페인트나 그런 거를 했을 때 그런 건 괜찮다는 건가요?
페인트라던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임대인분이랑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거고, 이제 어제 전등은 교체를 하게 되면은 어, 뭐 임대인분의 성향에 따라서 조금 많이 다르실 것 같아요.
음, 음,
예쁜 등, 예쁜 등으로 이제 달아 놓으면은 오히려 그걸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음,
음.
아니면 이제 그거를 달아도 상관은 없되 이제 원상복구를 조건으로 이제 괜찮다라고 하시는
복구하고, 음.
아, 네, 여보세요?
예, 예.
아, 네, 그 어제 그 천백육십 그 게스트하우스 한다고 연락했던 사람인데요.
예, 예.
어, 오늘 한번 집 볼 수 있을지 열, 그, 여쭤보려고요.
그 엉망이라서 조금.
<laughs> 그래서 그런 엉망인 집만 했어가지고 얼마나 엉망인지 한번 보고 싶어서.
어, <clears throat> 그러면 잠깐만요. 어디 계신데요, 지금?
어, 지금은 신이문 쪽이에요.
신이문이면 거기 도착하려면 십오 분이면 도착할 것 같은데요?
도착해보니 집이 실제로 엄청 엉망이었습니다. 어, 사진에선 잘 보이지 않지만 집의 한쪽이 기울어진 상태였어요. 더 이상 집이 기울어지지 않도록 보강해둔 상태였지만 정말 위태로워 보였습니다.